팥쥐로그.
비가 오네. 저 비 오는 줄 모르고. <laughs> 근데 그냥 맞을만 한 정도예요. 저는 오랜만에 오트밀 사 먹으러 가는 중. 날씨가 지금 낮인데도 엄청 흐려요. 여기 사라예보는 가을 겨울이 되면은 그 대기 오염 때문에 지금 여기 뒤에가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심한 한겨울 되면 이 건물도 안 보여. 진짜. 이제 낙엽도 다 없어지겠다. 이거 있네. 쿠폰 들고 왔어. 여러분, 이 공사 소리 들리세요? 이게 지금 저희 바로 옆집이에요. 제가 요즘 <laughs> 그래서 잠도 못 자고 입맛도 없고 여기 지금 여기서 이 정도로 들리니까 옆집은 어떻겠어요. 근데 집주인 아주머니가 잠 잘 자는 차 이런 거 사주셨어요. 요즘 영화 소개 프로그램 되게 많이 보고 있어요. 오늘 이거 보려고. 아내를 잃은 남자가 생각해낸 가장 잔인한 복수. <laughs> 후덜. 오늘은 원래 제가 그냥 일반 porridge에 헤이즐넛 버터만 추가하는데 여자한테 좋다는 석류도 추가해봤어요. 석류 너무 상큼하다. 막상 사서 먹으려면 석류가 까기도 귀찮고 그래서 잘 안 먹잖아요. 엄마가 까줘야 되는데. <laughs> 제가 오늘 오늘 제가 이거 한국에서 바지를 샀어요. 몸빼 같네. <laughs> 호피, 제가 생긴 건 이렇게 생겨서 호피를 좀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게 저한테 너무 큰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셀프 수선 하고 이 남은 걸로 스크런치 곱창 밴드 만들어 보려고요. 저는 키가 작아서 바지를 잘라야 되는 일이 정말로 많이 있어요. 이런 바지는 잘라도 티가 안 나는 소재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는 진짜 좋고, 청바지 같은 거는 수선을 해야 되니까 어려운데 그래도 밑단 이렇게 수선 거의 다 제가 했고, 이게 왜냐면 바지를 사는 것도 막 쿠폰 써가지고 3,000원 싸게 사려고 했는데 막상 수선비가 막 4,000원, 5,000원 나가잖아요. 그래서 직접 잘라보려고. 실패하면 뭐 반바지로 입는 거지. 해봅시다. 우리 집엔 걸레가 필요가 없죠. 진짜 기네. 약간은 발등을 덮는 기장으로 하고 싶어서 요만큼 잘라봐야겠다. 대충 잘라보고 입어보고, 뒤에 양말이 있네. <laughs> 잘라봐요. 요래. 조금 더 잘라야 되겠다. 이게 물결 무늬가 됐네. 그런 거지. 딱 돼. 딱 좋아요. 이 누구 입으라고 이런 바지를 만든 걸까요? 이렇게 차이가 나. 이만큼. 오! 망했다. 이렇게 됐어. 어떡해. 그렇지. 대충 한번 입어보자.
이 두께 정도로 스크런치 만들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되려나? 근데 고무줄이 없어서 올해 입은 속옷에 있는 고무줄 쓰려고요. 창조경제 고무줄을 획득했습니다. 이거 제가 스크런치 만드는 혹시 좋은 분 계시면은 링크 남길게요. 요렇게 하면 되겠어. 두 번 묶는 걸로. 오케이. 레고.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록식당에서 반지꼬리 나오는 거 아세요? <laughs> 이거를 아난티에서 들고 왔는지 마리나 베이 샌즈에서 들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한국말 적힌 거 보니까 저건가 보다. 먼저 뭘 해야 될까? 이걸 사실 뜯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제가 망쳐보고 혹시 팁이 있으면은 알려드릴게요. 여기 끝에를 자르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먼저 박으려고. 그래서 이렇게 양쪽 뚫려 있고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벌써 예쁘죠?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속옷 <laughs> 고무줄을 이렇게 끼운 다음에 이렇게. 이거를 원래는 그냥 묶던데 저는 이게 좀 두꺼운 거라서 박아버리려고요. 이렇게 기봤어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뚫린 두 개를 요래. <laughs> 뭔가 잘못되는 것 같은, 뭔가를 두 개를 계속 깁고 있긴 한데. 오!
여러분 혹시 저처럼 초보인데 재미삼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패턴 있는 천이 좋은 것 같아요. 티가 안 나. 망했는지 어떤지. 그것이 오늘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입니다. 꿀팁 아닙니까? 커팅식이 있겠습니다. 완성! 오, 근데 너무 예쁘다. 화면빨을 봤네. 엄청 크게 하고 싶었는데 이게 이렇게 막 말려 들어가니까 생각보다 크게는 안 되네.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제 머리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껴볼까? 떨려. <laughs> 그래서 호피 머리핀 끼고 있었잖아요. 껴볼게요. 아우, 아, 고무줄이 작다. 고무줄 너무 작게 했나 봐. 이렇게. 어떡하니. 근데 너무 예쁜데. 그래서 제가 집에서 잘 쓰는 거랑 비교를 해보니까 고무줄이 짧은 느낌보다는 이게 이 신축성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이게 안 늘어나니까 퐁실퐁실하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퐁실퐁실. 아, 그러면은 일반 고무줄로 묶은 다음에 이거를 그냥 이렇게 포인트를 할까? 누구랑 얘기하니? 이렇게? 어? 모양은 예쁜데 기능을 못하니까 성공이겠죠? <laughs> 아, 아쉽다. 근데 아직 저한테는 이게 남았어요. 마스크를 만들까? 이렇게 똥머리 할까? 그렇습니다. 오늘은 카펠리니로 까르보나라 하려고요. 예. 이거는 스파게티보다 얇은 면이에요. 사실 주문한 게 아닌데 <laughs> 아저씨가 잘못 갖다 줬어요.
예전에 이태리에서 친구가 잠깐 사라예보 와가지고 리얼 까르보나라 한번 해준 다음부터 완전 반해가지고 한국식 까르보나라를 먹지 않기 시작했어. 근데 또 한국식도 맛있긴 하지. 근데 이게 더 간편하고 재료도 훨씬 덜 들고 맛있어. 얘가 짜서 많이 안 해도 돼. 치즈 직접 갈아 넣으면 더 맛있겠지. 이렇게 하면 재료 준비 끝. 생각보다 면이 빨리 익어가지고. 이렇게 한 다음에 남편을 불러요. 오빠! 이것 좀 도와줘. 조금씩 도와줘.
음,
여기에.
조금씩 저 돌려?
응. 맛있겠다, 그치?
음,
계란이 좀 많네. 계란은 면 위에 대야 돼. 계란이 너무 많다. 여러분한테 망한 까르보나라를 보여줘. 계란으로 점철된 거야. 그리고
예쁘다. 맛있겠다.
칠리 좀 뿌려볼까? 한국인이니까. 오!
계란 이렇게 하면 면이 것도 너무 좋은데?
면이 다른 느낌이야, 그지?
음,
고소해.
알았다.
이거를 루카? 루카 아니었으면 우리 이렇게 눈 뜨지 못했어.
음.
되게 어렵게 생각했잖아, 한국에서 먹을 때도. 같이 먹다가 없으면 좀 섭섭하지. 양념도 더 잘 배겠지. 이번엔 안 온 것도 많은 것 같아, 장 볼 때. 불현듯 한 번씩 생각이 나. 내가 그걸 안 샀나? 이런 거.